운명의 주먹 야무진 거 하나 먹을 수 있겠지? 쌉 가능하겠죠? 목표는 극대화 피해 지팡이입니다. 여기서 은화 안 주는 게 좀 섭섭하다. 지옥물결 너프 했으면은 은화도 좀 뿌려주지. 상자에서 은화. 아하 참. 다 갈아야겠죠? 지금 쓸만한 게 아예 없네. 군세 가야죠 이제. 이거 까고 군세 가죠. 깐 다음에 군세 갑시다. 아니, 깐 다음에. 지옥물결 이번에 피를 좀 많이 먹었어. 피 거의 70개 먹은 것 같은데?
더는 못 들겠습니다.
지능 affix면은 저 줄래요? 지능 affix는 좀 못 참겠는데? 그거라도 써야겠다. 지능 affix. 안 쓰시면은 좀 괜찮은 거 하나 주십시오. 지능 affix. 저 필요합니다. 저 지금 지팡이를 쓰고 싶어서. 사실 극피 affix가 제일 좋긴 하잖아. 근데 극피 affix는 지금 먹기 힘들기도 하고. 그지, 제일 힘들기도 하고. 제가 또 욕심은 부리지 않기 때문에. 지능이랑 이제 극대화 피해 두 개 affix가 90억이던데요? 이 affix가? 90억이면 싼 거 아니냐 근데? 오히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히려 싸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 지능 affix도 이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저 주기 전에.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 구현이 내뱉은 서리바 뭐야, 구현 스킬로 구현된 스킬이 얼음 보주 쓰잖아. 그 얼음 보주가 터질 때 또 구현 나오나? <laughs> 채생이랑 처치심 하나 뭐야. 까비. 와우. 지팡이 떴냐? 아, 자원 소모량 감소 뭔가요? 자원 소모량 감소 눈치 없네. 4번 깔 수 있다. 4번. 다 까셨나? 동욱님은 이제? 4번? 원소 75달인데 조각난 거울 유리 어디서 파밍하나요? 지르 가시면 됩니다. 지르. 네, 지르. 지르한테 나옵니다. 조각난 거울 유리. 지르를 가시려면은 극상의 피가 많아야 돼요. 지금 물결을 저도 약간 어거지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극상의 피 좀 모아서 지르를 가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조각난 유리거울을 좀 먹으려고 파밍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취약 피해. 아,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붙여야 된다고. 극대화 피해 붙어야 된다고. 지능? 아, 지능이 좀 그런데. 지능은 좀 그런데. 극대화 피해 붙이자. 오케이. 극대화 피해 슛! 아, 첫짓이 많아. Nice try. Nice try. Nice try라고 해야 되나 이걸?
소. 취약 피해. 이거라도 써야 되나? 취약 피해?
아, 여기 남은 겁니다.
취약 피해가 낫겠지? 지능 270? 혹시 지능 affix 있나요?
공정한 거래네요.
지능 affix? 네, 저 다 깠어요. 한 개 남았나? 다 깠습니다, 지금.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아, 아쉽도다. 지능 affix를 한번 붙여가지고 세팅을 다시 해볼게요. 어? <laughs> 검의 달인 가시죠. 검의 달인 제가 한번 맛있게 붙여볼게요. 혹시 생색 내시는 건가요? 아, 감사합니다. 바로 당금질. 어딨어? 가자. 일단은 극대화 피해라 붙일까? 극대화 피해 170 붙어야겠지? 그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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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합니다. 만족해요, 저.
전 티볼트 근데 전 이거 쓰고 있어요 지금. 바지 이거 쓰고 있어요. 없어 나. 없어요. 중앙 이상이 행적 아니었나? 그지? 행적?